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양드립니다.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우리 이 찬송 드리심으로 십이월 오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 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십육 장 말씀을 봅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마지막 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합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쏟으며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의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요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지더라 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정자에 쏟음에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또 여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큰 강 유브라데에 쏟음에 강물이 말라서 동방에서 오는 왕들이 길이 예비되었더라.
또 내가 보매 개루 개구리 같은 세 더러운 영이 용의 입과 짐승의 입과 거짓 선지자의 입에서 나오니
그들은 귀신의 영이라 이적을 행하며 온 천하 왕들에게 가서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큰 날에 있을 전쟁을 위하여 그들을 모으리라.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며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소리가 있고 또 큰 지진이 있어 얼마나 큰지 사람이 땅에 있어 온 아래로 이같이 큰 지진이 없었더라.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단찬을 받음에.
각 섬도 없어지고 신학도 성행도
다 같이 봅니다. 또 무게가 한 달란트나 되는 큰 우박이 하늘로부터 사람들에게 내리매 사람들이 그 우박의 재앙 때문에 하나님을 비방하니 그 재앙이 심히 큼이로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어젯밤에 눈이 많이 온 관계로 어, 참 음, 오늘 출근길이 걱정이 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어, 빙판길 또 눈길 조심하시기를 바라겠고요. 또 새벽 기도도 오늘 이렇게 어, 예배당에서 어, 기도하시고 예배하시는 분들은 다섯 분이 이렇게 와서 어, 새벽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 눈길 아, 새벽에는 우리 유튜브로 집에서 이렇게 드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든 성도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함으로 어, 잘 지내는 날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내일 토요일 말씀까지 봐서 좀 아, 길어졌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는 중요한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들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 잘 인식하지 못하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즉각적인 기도 응답이 아닐 때는요, 내 기도가 지금 응답되고 있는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다른 세상의 힘이나 어떤 우연 같은 것들이 작용해서 응답되는 것인지 판단이 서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들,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꼭 들으신다고 하는 것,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게 되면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게 됩니다. 우리가 평소 갖고 기도하는 대부분의 기도들은요, 이 세상의 악한 구조 때문에 기도하게 되는 일들입니다. 사탄과 그 졸개들이 활약한 결과들의 피해 때문에 우리들이 그런 고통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세계의 재앙 시리즈가 그것을 잘 보여주는데요. 이 세계의 재앙이 시작될 때마다 나오는 게 하나 딱 있는데 그 앞에 꼭 성도의 기도가 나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인재앙 일곱 개가 딱 시작되기 전에 오 장 팔 절에 보게 되면은 뭐가 딱 나오는가 하면은 성도의 기도가 가득 담긴 금대접 얘기가 딱 나와요. 그리고 나팔재앙이 또 시작되기 전에 팔 장 사 절에서도 성도의 기도의 향연이 하나님께 올라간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일곱 대접 재앙, 이게 이제 오늘 십육 장에 딱 나오는 거거든요. 이 일곱 대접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도 딱 나왔어요. 그게 어제 우리가 살펴봤었던 하늘에 있는 승리한 성도와 교회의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새 노래가 그 어, 기도였습니다. 노래인 것 같지만은 그 속에 우리 하늘 성전에 이미 가 있는 우리 신앙의 모든 공동체가 열심으로 하나님께 이 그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새 노래 속에 담겨져 있는 우리 이 땅에서 살고 있는 모든 성도와 교회에 간절한 바람을 놓고 찬양하면서 기도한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이 기도들이 땅과 하늘에서 딱 울려 퍼지니까 재앙은 거듭될수록 어떻게 되느냐? 강력해집니다. 그리고 그 재앙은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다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데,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재앙으로 나오는 일곱 대접 재앙이 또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서도 오늘 본문 일 절 첫 절 말씀에 보게 또 상황을 잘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일 절 말씀 하지만 다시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할까요? 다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 일곱 대접 재앙의 특징이 분명하게 있는데요. 그 타겟이 더욱더 분명하게 선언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큰 음성이 나는 가운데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아라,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 재앙이 시작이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모든 재앙이 누구에게 쏟아지느냐? 이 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딱 나와요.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냥 모든 사람이 아니에요. 믿는 사람도 어떻게 포함되는 게 아닙니다. 짐승의 표 육육육이죠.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선택받지 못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죠. 그리고 그런 가운데 악의 세력에 동조하고 거기에 순응하면서 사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이 첫 번째 재앙이 쏟아졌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은 그 피해는 전면적이라는 것입니다. 인재앙이나 나팔재앙은 그 재앙들이 쏟아졌을 때에 그 대상들에게 피해가 갈 때에 부분적으로 혹은 삼분의 일만 피해가 가요. 근데 대접재앙은 그렇잖아요. 땅과 바다와 강, 또 태양, 해까지 전 지구적이고 우주적으로 그 피해가 갑니다. 자연계 전체를 향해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또 하나 이제 특징이 뭔가 하면은 그 재앙이 악의 세력의 본부, 우두머리들을 향해서 딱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십 절 말씀에서 딱 보여지는데요. 십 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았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용, 다시 말하면은 사탄의 하수인의 권자가 공격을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그 본진이, 본부가 공격을 받아서 피해를 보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일곱 대접 재앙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그치지 않아요. 그 공격은, 재앙은 사탄의 영역을 향해서 재앙이 내려짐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탄의 영역이 어디입니까? 사탄의 영역, 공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십칠 절 말씀해 보세요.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일곱째 천사가 그 대접을 공중에 쏟음에 큰 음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이르되 되었다 하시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사단의, 사단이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 그런 말을 하면서 기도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단의 가장 중요한 영역은 공중입니다. 근데 그 공중에 대해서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져 부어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강력한 그 재앙으로 말미암아 사단이 아주 큰 피해를 보는 내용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 말씀해 보세요. 십구 절에 보게 되면은 큰 성이 세 갈래로 갈라지고 만국의 성들도 무너지니 큰 성 바벨론이 하나님 앞에 기억하신 바 되어 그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잔을, 포도주잔을 받음에, 이렇게 딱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재앙과 이런 고통이 가해지게 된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떻게 돼야 될 것 같아요? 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실제는 그렇지 않을 것임을 말해줘요. 이게 말세 중에 말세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그런 고난과 고통이 가해지게 되면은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요. 그렇지 않은 시대가 바로 이 말세 중에 말세의 특징임을 이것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이렇게 강력한 일곱 대접 재앙이 강해지게, 가해지게 되면은 그 가운데서도 자기를 돌아보면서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을 십일 절에서 딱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보게 되면은 그 심령들이 얼마나 악독해졌습니까? 오히려 마지막 전쟁을 위해서 힘을 합치는 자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 회개하고 나오는 것이 아니라 더 강력하게 자기들끼리 힘을 합해서 정말 마지막 전쟁을 우리가 해보겠다. 그러면서 아마겟돈 전쟁을 위해서 모여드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은 그 아마겟돈 전쟁이라는 게 나옵니다. 세 영이 히브리어로 아마겟돈이라 하는 곳으로 왕들을 모으더라 이렇게 딱 말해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또 중요한 용어가 하나 있다고 한다면 이 아마겟돈 전쟁이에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영화까지 만들어서 팔아먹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또 많은 조금 아는 사람들은요, 이 아마겟돈 전쟁이 뭐 이스라엘에서 벌어질 거다, 아니면은 남북이 대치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벌어질 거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그 분위기를 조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가만히 읽어보게 되면은 이 아마겟돈 전쟁은 정말 어디선가 뭐 대포들이 되고 싸우고 폭탄 가지고 싸우는 그런 어떤 물리적인 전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전쟁을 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을 인용을 하면서, 야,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 어디서 벌어질 것 같아? 요즘 뭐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이렇게 오래도록 싸우는데 그게 아마겟돈 전쟁으로 확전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요한계시록을 잘 못 보는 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마겟돈 전쟁은 영적인 마지막 전쟁을 말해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이것들을 보게 되면은 성도와 불신자가 어떻게 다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어떤가 하면은요, 자기에게 고난이 닥쳐온다, 어떤 시련이 닥쳐온다, 그러면은 뭐 하는가 하면은 기도하면서 자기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해요. 이게 성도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시련과 고난이라고 하는 것을 아는 성도는 이렇게 달라요. 다릅니다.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나오는 것처럼요, 이 불신자들은 달라요. 하나님의 그 사람들과 이 사단의 공중의 그 피해로 말미암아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힘들어하는 세상 믿지 않는 사단의 자녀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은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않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꼭 마음 가운데 새기고, 하나님, 이렇게 말세로 갈수록 더 심해지는 이런 여러 가지 것들, 시련과 어떤 역경과 이런 속에서도 우리만큼은 더욱더 말씀 가운데 기도하는 성도로 나아가는 그런 교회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 좋으신 주님 만나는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새벽 기도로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려서 우리의 그 모든 삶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어떻게 담을 것인가 더욱더 기도로 나아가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또 많은 눈이 눈이 지난밤에 내렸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또한 이로 말미암아 피해가 생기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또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제목 제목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꼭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합심해서 말씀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또 금요 기도해 가는 날이기도 합니다. 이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또 이번 주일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일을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또 우리 모든 온 교회가 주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또 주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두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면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도 우리 간절한 마음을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 예배당에서 또한 유튜브로 우리 가정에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를 꼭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므로 말미암아 따뜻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그 모든 심령 심령들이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가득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음 가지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인도하소서.